자, 이번 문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경찰대 십삼 번 문제입니다. 단어는 지수이고요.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이 문제를 이제 보자 말자, 어, 요 친구 보여요? 요 친구를 x로 치환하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요? 라고 하면은, 네, 감입니다. 그냥 삼 제곱근 이를 뭐라고 하자? x라 하자. 그렇게 되면은 요 r이라는 요 친구는요, 요 r이라는 요 친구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. 아, r이라는 친구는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? 자, 분모에 요 친구 보여요? 자, 요 친구 다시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가 있냐면 얘는 삼 제곱근 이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, 얘는 다시 말해서 삼 제곱근 이 전체의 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고로 x의 제곱 더 빼기 x 더하기 일 분의 삼입니다. 그래서 더 이상 여기서 바로 이제 대입을 하면은 네, 머리 터질 수도 있어요. 정말 어렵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 친구를 좀 만져보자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양변에 세제곱을 해보겠습니다. 세제곱을 하면은 이는 x의 세제곱이구나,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어? 그러면은 요 삼이라는 숫자는 다시 말해서 이 더하기 일이니까 어? 분자는 이렇게 적을 수 있겠구나. x 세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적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그러면은 어, 요 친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인수분해하는 거를 배웠죠. 안 배웠다고요? 자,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이꼬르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, 이거 기억나시죠? 그래서 여기 x 세제곱 플러스 일은 어떻게 적을 수 있느냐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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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말해봐요. 어떻게 된다? 어떻게 된다? 좀 이쁘게 적을게요. 일자로 쭉 하고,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보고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요렇게 되는 걸 볼 수 있고, 여기서 우리 깜짝 놀라죠? 왜요? 분모랑 어, 요 친구랑 약분 쪽쪽 되는구나. 하, 희열을 느낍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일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. 뭐가? r이라는 친구 대신에 요 녀석이 된다. 이까지 하면 다 풀었습니다. 이까지 하기가 정말 생각하기가 쉽진 않죠. 그래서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준식 여기에다가 요 녀석을 이제 대입을 합니다. r은 그대로 적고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더하기, 자, r제곱은 요거 제곱하는 거니까 어떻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이거 좀 지우고 올게요. 그 다음에 세제곱도 잘 몰라하는 친구들 있을까봐. 자, 세제곱 a 플러스 b 전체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내용인데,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니까 요거 세제곱하면 어떻게 된다? 요거 보면서 말해봐요. 더하기 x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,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제곱 혼자 외롭게 있기 때문에 바로 적도록 할게요. 는 어떻게 된다? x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, 그 다음에 요 보라돌이 이 차 항 둘, 요 친구 계산하면은 플러스 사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일 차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플러스 육 엑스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남은 찌부들 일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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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깔이 비슷하네. 넌 다른 색깔로 할게요. 오렌지로 갑시다. 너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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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면 얼마다? 삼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, 치환을 했죠. 원래는 어떤 것이었다? 다음의 것이었다. 여기 위에 적혀있는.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친구를 보고 엄마 얘는 얼마다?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랑 삼이랑 계산을 하면은 어떻게 된다? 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x제곱이라는 거 원래는 x가 이거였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된다? 사, 삼 제곱근 사가 된 걸 볼 수가 있죠. 잘 몰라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, 자, x가 얘니까 x제곱이라고 하는 건 다시 말해서 삼 제곱근 이 전체의 제곱이니까 얘는 삼 제곱근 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삼 제곱근 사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앞에 사는 그대로 적어줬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육 곱하기 x가 얘니까 그대로 적어줍니다. 육, 아, 삼 제곱근 이 이렇게 더하기 똥 이렇게. 그래서 좌변의 것을 정리를 하니까 이렇게 된 걸 볼 수가 있고, 그 친구를 보고 이제 계수 비교법 누구? A는 얼마다? 사다. 그 다음에 B는 얼마다? 육이다. 그 다음에 C는 얼마다? 오다. 그래서 요 세 숫자를 더해보라. 그래서 이거 세 개 더하면 얼마다? 십오. 아, 정답은 얼마다? 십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. 할 수 있겠죠?